안녕하십니까. 홈트레이닝을 지향하는 홈트입니다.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제는 직업 특성상 여러 요인의 운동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스트렝스만 추구하는 시기는 조금은 이젠 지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근력, 근지구력, 심폐지구력을 좀 모두 챙길 수 있는, 근데 이걸 일일이 다 따로따로 하기엔 제가 너무 피곤할 것 같기도 하고 일정이 그렇게 안 날 것 같아서 이걸 어떻게 잘 녹여낼까 고민하던 와중에 스트렝스를 위해서 5회 정도, 이렇게 최대 수축을 위한 5회 정도로 고정을 해두고 세트 수를 늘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총 운동량이 많게 해서 근지구력도 가져갈 수 있고 나중에 후에는 휴식 시간을 줄여서 인터벌 훈련식으로 해가지고 심폐지구력까지 좀 챙길 수 있도록 그런 계획에 있어요. 이건 정적 운동에서는 저는 스트렝스식 훈련을 계속 할 것 같고, 동적 운동에서만 이렇게 훈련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동적 운동을 하게 된다 그러면 아마 오랫동안 계속 재측정을 하더라도 한동안 좀 오래 머물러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재측정을 하더라도 세트 수를 얼마나 더 할 수 있는지 재측정을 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목표는 한 15세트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운동 4-5가지로 15세트 정도까지 가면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로 목표를 두고 있고, 처음에 휴식 시간도 1분 30초에서 나중에는 30초까지 내릴 생각입니다. 일단 15세트가 완성이 되면 그 밑으로는 이제 휴식 시간을 점점 점점 줄여가서 30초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이 30초까지 줄어들었다면 다음 단계, 더 높은 단계로 가서 점점 점점 점 또 세트 수를 채우고 휴식 시간 점점 점점 내리고 해가지고 좀 높은 단계까지 가기엔 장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지만 직업 특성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고, 그리고 체조 학원을 다니면서 느낀 게 체조 선수분들도 근력 운동보다는 근지구력 운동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, 체조 선수들은. 그래서 여러 부분 고려해 봤을 때 지금이 가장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싶어서 가장 낮은 단계부터 차근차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혹시 근력만 너무 추구하지는 마시고 근지구력 또는 심폐지구력까지 운동으로 좀 하고 싶다 그러시면 저처럼 이렇게 횟수를 고정한 상태에서 좀 더 총 운동량이 많게, 세트 수를 좀 많게 해가지고 총 운동량이 많게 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안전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, 남은 추석 연휴 좀 잘 보내시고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별탈 없이 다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